그때 신기했지, 나도. 그때 나 원래 안 가려고 했거든, 형들아. 왜 간지 알아? 나 솔직히 말하면 진짜 안 가려고 했어. 근데 시청자들이 맨날 와가지고 면접 보러 제발 가달라고 진짜 맨날 부탁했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지금 들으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<laughs> 생각 드시겠지만 그 당시에는 민심이 그랬어요. 나는 갈 생각 없었는데 사람들이 막 맨날 찾아가지고 제발 좀 그거 뭐야 면접 좀 봐달라고 무엔터 신입 멤버 진짜 한 일주일 동안 맨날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계속 그거 채팅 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그래? 그럼 가야겠다. 그래가지고 간다고 하고 갔지. 근데 난 내가 될 줄 몰랐었어. 근데 그때 난 될 줄 몰랐었어. 근데 거기 근데 그 면접 때는 이런 생각했어. 아, 좀 재밌는 분들이 많이 없구나. 이렇게 생각했었어. 그 당시엔 좀 재밌는 분들이 없었어요. 진짜로. 여러분들도 그 면접 보신 분들 알 거야. 그 당시에는 진짜 면접 볼 땐 재밌는 사람 없었어. 나도 막말로 그 격리 때문에 그거 편 때문에 됐지. 그거 아니었으면 나도 못 붙었지. 거기에 속아서 팬데타가 여러 가지 돼서 <laughs> 재밌는 사람인 줄 알아가지고 <laughs> 그러게 사람들 다 나 재밌는 사람인 줄 알았을 텐데 생각보다 재미없어가지고 많이 당황했겠다. <laughs> 형들아. 많이 당황했겠다, 형들도. 많이들 속았네, 보니까. 채팅 보니까 많이들 속았네. 형들 많이 속았구나. 뭐라고? 노잼인 걸 알았을 땐 이미 정이 들어버렸어요? 아, 나 눕방 보고 눌러 앉았다고? 와, 눕방으로 고정, 아, 근데 요즘에 다시 눕방 좀 해야겠다. 아, 눕방이 좀 편한 것 같아. 나도 편하게 눕방 좀 다시 시작해야겠다. 옛날에 서울 장안동 살 때 눕방 오지게 했었었는데, 맨날 맨날 눕방 했었었는데. 근데 거기가 눕방하기엔 딱 좋은데 이 집은 뭔가 너무 넓어가지고 눕방하는 맛이 조금 덜 나. 약간, 어? 약간 더 나. 뭐라고요? 부산 모텔 눕방 보다가 처음 나에서 부산 모텔에서 그 닭강정 시켜가지고 맥주 마셨을 때 그때 말하는 건가? 저 타이밍이?
그때 말하는 건가? 근데 서울에서 눕방 할 때 진짜 그때 그냥 방송하는 것보다 풍 더 많이 받았었어, 진짜. 사람들이 눕방에 풍선 진짜 많이 쐈었어요. 그냥 방송보다 더 많이 쐈었는데, 그때. 어떻게 그렇게 됐었지? 아니, 근데 눕방은 하다 보면 시청자, 원래 근데 그 눕방은 시청자가 100명 정도야, 보통. 100명에서 150명 정도. 그 정도가 정석이야, 원래. 옛날에도 그랬어. 옛날에도 100명에서 150명 정도가 정석이었어요. 그리고 내 방이 뭔가 BJ들이 자주 놀러 와가지고 얘기 막 하다 보면 재밌지. 근데 너무 늦게 하니까, 음.